안녕하세요. 은별 필라테스입니다. 오늘 운동할 영상에서는 서서하는 운동을 또 한번 준비해봤어요. 서서하는 운동인데 저는 실제 수업에서 같은 동작을 3세트 하고 이런 경우는 많이 없어요. 물론 많은 분들의 자세를 체크해주는 게 직업이다 보니까 여러 명 되게 단체 수업을 할 때는 좀 그런 편이긴 한데 그래도 소그룹으로 하는 수업에서는 한 동작을 3세트 하는 게 아니라 난이도를 조금씩 올려서 그래서 한 세트를 하는데, 총 3세트를 하는데 이번에 보여드릴 동작도 그렇게 할 거예요. 동작으로는 하나이고 이거를 3세트로 나눠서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서 있을 때 우리 배 호흡부터 연습을 할게요. 동작을 할 때는 우리가 다리를 올리는 동작들을 할 건데 이거를 할 때는 호흡을 조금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먼저 어떤 동작을 할 건지 완성된 동작만 알려드릴게요. 숨 쉬고 내쉬면서 이런 동작을 할 거예요. 할 건데 <clears throat> 이거를 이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호흡부터, 오늘 수업에서도 이렇게 했었는데 호흡부터 할 거예요. 내쉬는 호흡에 배만 주의해서 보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마시고 호흡은 이렇게 꽉꽉 <clears throat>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마시면서 배 나오고 내쉬면서 마시고 마시고 이렇게 그래서 호흡 이렇게 해서 우리 10번만 해볼게요. 내쉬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자, 이번엔 손 펴고 동작 해볼게요. 내쉬면서 up, 반대쪽, 둘, 반대쪽. 할 때는 손이 내려가지 않고 허리를 구부리지 않아요. 허리를 구부리는 게 아니라 허리를 구부리지 않고 또 손을 내리지 않고 이 상태로 배 호흡을 하면서 배를 주위에서 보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내쉬고 반대쪽 이런 동작이에요. 이거를 우리 10번 한 세트를 해볼게요. 자, 손 펴고 손은 너무 팔꿈치를 팽팽하게 피면은 어깨가 으쓱 올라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팔꿈치 살짝 구부린 상태로 하시면 돼요. 구부리고 내쉬면서 다리를 up, 반대쪽, 둘, 쿵 안 떨어져, 셋, 넷, 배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쉴게요. 이런 동작을 할 거예요. 할 때는 항상 다리가 쿵 떨어지지 않게 체크를 하셔야 돼요. 다리가 쿵 떨어진다는 거는 배의 힘을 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서 자, 이번에는 손을 편 상태에서, 손을 편 상태 같아요. 이번에는 다리를 올릴 거야. 사실 다리에 하체 뒤쪽에 있는 근육이 순식간에 늘어나는 힘이 없는다고 하면 다리가 많이 못 올라올 수 있어요. 이건 조금씩 운동을 하면서 다른 운동을 병행하면서 가능한 범위니까 내 다리가 너무 많이 안 올라온다. 근데 이걸 올리기 위해서 허리를 구부려서 닫는 이런 동작을 하지 않게 그대로 펴서 너무 안 되면 다리 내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가능한 범위까지만 하시면 돼요. 자, 이 상태로 배 후, 후 넣으면서 10번 해볼게요. 손 펴고 10번 하나, 반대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쉴게요. 이렇게 동작을 했었는데 이제 동작을 섞어서 할 거예요. 첫 번째 동작, 무릎 구부려서 하는 거. 두 번째 동작, 다리를 펴서 하는 거. 이번에 섞어요. 섞어서 킥, 스트레칭, 킥, 스트레칭 이렇게 10번 해볼게요. 손 펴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 둘, 셋, 찍고, 넷, 반대쪽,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up! 자, 이렇게 매트 내렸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한 가지, 이걸 최종 한 가지인데 연습을 하면서 동작을 끊어서 내 머리에서 동작을 익히기도 하고 또 연습을 하면서 제대로 자세를 완벽하게 해서 하는 방법으로 배워봤어요. 이번엔 이거를 이제 설명을 최소화로 하고 옆모습으로 해서 두 번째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세트예요. 손 펴고 손 올리면서 여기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up! 쉬고 이번엔 펴서 10번 하나, 둘, 셋. 천천히 해도 상관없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up. 쉴게요. 억지로 빨리 하려다가 보면은 어려울 수 있으니까 난이도 어려우신 분들은 킥, 스트레칭 천천히 해서 하시면 돼요. 자, 소음이 그렇게 많이 없지만 굉장히 열량을 많이 소모하는 운동이에요. 횟수를 늘려서 집에서 하는 유산소 운동을 하고 싶으면 이 동작을 해도 좋으세요. 자, 섞어서 믹스 마지막이에요. 손 펴고 up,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up! 쉴게요. 수업을 하다 보면은 방금 저도 이제 스텝이 좀 꼬이고 다리가 꼬였는데 실제로 이 동작이 섞어서 하면은 되게 헷갈릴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 동작을 하는 게 아니라 앞에 하나씩 끊어서 하고 믹스로 하고 이렇게 해서 한번 해봤어요. 자, 오늘 그러면 한 동작으로 동작 끊어서 동작 익히면서 효과를 높이는 세 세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했었는데 서서하는 운동이었고 배 힘 계속 넣는 거 신경 많이 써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우리 복근 운동 기르고 힘 기르는 운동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